자, 일단 호영 캐릭터 코디를 좀 진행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우리 아까 전에 추천해주신 산들 헤어로 산들 헤어 쿠폰, 요게 안개 산들 말고 그냥 산들 사야 되거든요. 5억 2천이면 사니까 요거 하나 구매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산들이로 바꿔주고, 자, 그리고 밤의 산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면 마스터 라벨 헤어기 때문에 밤의 산들. 지금 할 수 있는 성형 중에서 지금 차분한 루시드, 여기 루시드 얼굴 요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요게 이제 가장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거를 뽑을 수 있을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 부채 같은 경우에는 요거 그냥 활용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모루를 해야 되는데 흑운선 요 느낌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긴 하네. 흑운선이. 요거 제네시스 창세선 뭐 요 정도, 요 느낌. 요 느낌. 가만히 있으면 이런 느낌. 제네시스 창세선은 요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특이점은 몸 주변에 뒤에 이렇게 해방목이기 때문에 해방목이 이펙트가 생깁니다. 지금 이커말로는 표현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요게 가장 가까울 것 같아요. 흑운선인데 요게 지금 이미지로는 가장 찰떡이긴 합니다. 왜냐면 생긴 게 똑같아요. 똑같이 생겨가지고 정말 똑같이 할 거면 요 흑운선. 요게 이제 또 이펙트가 또 보여요. 얘는 이제 점프 이펙트 이렇게 흩뿌려지는 요런 느낌. 그래서 요렇게 캐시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런 효과가 또 있습니다. 요런 느낌. 흑단 갈까요? 오케이. 나쁘지 않지. 그럼 흑단 부채 구매합니다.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아까 제가 검색을 했는데 흑단 비호라고, 요게 이제 대표적으로 많이 입힐 수 있는 검은색 한벌옷 캐시 아이템 요거 있고요. 요 느낌을 살려야 되는데 사실 가장 어울릴 만한 것은 흑단 비호가 이제 색감으로 치면 요게 이제 가장 잘 어울릴 것 같긴 해요. 슈트 느낌 낼 거면 어둠의 증거라든지 아니면 요런 거 다크 슈트. 이제 완전 새까만 그냥 슈트예요. 지금 보시면 얘가 소매가 또 없거든요? 민소매 느낌을 내고 싶으면 요 친구 블랙 블러드, 지금 블랙핑크 라인에 성열 판결은 여기 끄트머리에 약간 깃 같은 게 좀 있습니다. 파란색 깃 같은 게 좀 있죠? 요거도 있고, 밤하늘. 요것도 이제 검정색이랑 좀 섞여있는 푸른 계열 계통의 한복이라서 흑단비호 요게. 그치, 흑단비호가 전체적으로 봐서는 가장 무난하긴 하지. 요거로 갈게요. 그러면 가격도 무난해.
이거 망토인데 모루를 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데, 반비단 두루마기 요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이 요게 좀 깐지난다고 하는 요건데 이제 가격이 비싸가지고 못 사요. 그 다음에 꽃구름 선율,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요거 이제 보면 이렇게 이미지에 이렇게 뒤에 보면 이렇게 똑같은 느낌이 나잖아요. 그 다음에 커스 헌터, 지금 아까 보여드린 대로 여기 지금 케이프, 호영의 케이프 느낌을 살리고 싶다라고 한다고 하면 요렇게 이런 커스 헌터 망토나 아니면 우리 영의 옷자락, 영의 옷자락은 좀 그냥 여기 살짝 걸치는 듯한 이런 느낌. 그 다음에 듄켈의 망토, 약간 듄켈의 망토 요거 요런 이미지. 동양풍 느낌 내고 싶다라고 하면 꽃그림자 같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결계의 파동 바닥에 이렇게 오라 같은 거 깔려있는 거. 그 다음에 달빛 아래 이렇게 좀 어두운 느낌이 좀 내고 싶다. 그러면 꽃구름 선율로 요거 블랙라벨 그냥 살게요. 제일 더 이상 안 나오는 구라벨이니까. 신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왜냐면 지금 맨발은 아니잖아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가리거나 요게 이제 그 동양풍 느낌 나는 신발이에요. 오, 요것도 약간 좀 짧죠? 아까랑 비교를 했을 때. 뭘로 해줄까? 별? 오케이. 요거. 왜냐면 지금 코디를 하나 더 해야 되거든. 그래서 싼 걸로 일단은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하나 사주고. 뭐 그냥 이제 색감 맞춘다고 하면 검은 산들? 검은색? 이렇게 해서 그냥 딱 요걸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검은색으로 너가. 그치, 그치. 딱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그나마 이제 좀 그런 느낌이 나는, 호영 느낌 나는. 그래서 요렇게 일단은 코디 일단 우선은 요렇게 마무리 해놓겠습니다. 느낌, 지금 공격하면 요런 느낌. 지금 일단은 여기 지금 귀 달린 요 친구는 원래 캐시 사용이 아니라 형상 변이라고 이렇게 없앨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본인이 이제 귀 떼고 싶으면 이렇게 귀랑 꼬리 떼고 싶으면 빼면 되는 거고, 다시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근데 호영 느낌 내고 싶다고 했으니까
율잼민 하트님 안녕.
그래서 이렇게 코디 일단 마무리 해놓을게요.